게스 청바지 여름 신상 리뷰입니다. 시원한 연청과 진청 데님을 소개합니다. 얇고 스판 소재로 편안함을 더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백화점 정품 게스 남성 청바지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가볍고 시원한 LBL 연청 데님으로 편안한 착용감과 스타일리시함을 동시에 잡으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핏의 게스 남자 청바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슬림 또는 테이퍼드 핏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게스 여성용 베이직 와이드 팬츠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게스 청바지를 오십팔 퍼센트 할인된 육만 구천팔백사십 원에 득템할 기회. 십육만 팔천 원 상당의 가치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백화점 정품 게스 남성 청바지가 멋진 할인과 함께 당신을 기다려요. 세련된 다크블루 컬러의 슬림 스트레이트 핏 청바지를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백화점 정품 게스 남성 청바지가 시원한 여름을 위해 특별 할인 중. 슬림 스트레이트 핏의 다크블루 컬러가 세련된 데님입니다. 얇은 스판 소재로 편안함까지 갖췄어요. 지금 바로 이십삼 퍼센트 할인.